안녕하십니까. 매일 명언의 저자 백철영입니다. 저는 최근에 직원들과 함께 매일매일 명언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여러 책들을 보면서 직원들과 명언을 공유하고 있는데 직원들의 반응이 의외로 좋았습니다. 또한 업무의 효율성도 굉장히 올라가는 것 같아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매일 명언은 현대그룹을 설립한 고 정주영 명예회장의 좌우명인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입니다. 그는 무슨 일을 시작하든 된다는 확신 90%, 반드시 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10%, 그 외에 안 될 수도 있다는 불안한 마음은 단 1%도 갖지 않았다고 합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든지 된다는 확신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떤 일의 결과를 좌우하게 됩니다. 혹시라도 무슨 일을 시작하려고 계획하신 분들, 또 시작하고 있는 분들 계시다면 어떤 일을 시작하든지 반드시 이룰 수 있다는 확신 90%와 내가 그 일을 이룰 수 있다라는 자신감 10%, 그 외에 안 될 수 있다는 불안한 마음은 단 1%도 갖지 않는다면 아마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성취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매일 명언 들어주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